이론강의 십오 강 주택시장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기출문제집 오십팔 페이지 펴보시고요. 일 번 주거분리와 주택의 여가과정 이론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주거분리란 고소득층의 주거지역과 저소득층의 주거지역이 서로 분리되는 현상을 말하죠. 정확한 주거분리에 대한 정의입니다. 이 번 주거분리는 주택소비자가 자 주거분리는 소비자가 정의 외부 효과를 추구해 추구해 외부 효과 편익을 추구하고 부의 외부 효과는 그 피해는 피하려고 하는, 회피하려고 하는 동기에서 비롯되죠. 그죠? 그러면 시험에서 조심하셔야 될 게 요 정과 부를 서로 이렇게 바꿔치기 할 수 있어요. 요런, 요런 함정 조심하셔야 돼요. 맞고요. 삼 번 저소득층 주거지역에서 주택의 보수를 통한 가치 상승분이 보수 비용보다 크다면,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가치 상승분, 보수 비용이 이렇게 해서 부등호를 이렇게 해서 부등호를 꼭 이렇게 하세요. 그래야지 안 헷갈려, 시험장에서. 주택의 보수를 통한 가치 상승분이 보수 비용보다 크면 그때는 재개발 일어날 수 있겠네. 상향여과 발생할 수 있겠네. 그죠? 맞습니다. 사 번 고소득층 주거지역과 인접한 저소득층 주택은 할증료가 붙어 거래되며 저소득층 주거지역과 인접한 고소득층 주택은 할인되어 거래될 것이다. 참 볼까요? 우리 여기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지금 고소득층이고 여기 저소득층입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경계가 있을 때 요 부분은 요 저소득층하고 붙어 있으니까 할인되겠죠? 그 다음에 요 저소득층 여기는 할증되겠네. 고소득층하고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자, 고소득층 주거지역과 인접한 저소득층 주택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할증되죠? 그 다음에 저소득층 주거지역과 인접한 고소득층 주택이니까 여기죠. 여기선 할인되죠. 할인되어 거래될 것이다. 맞고요. 오 번 고소득층 주거지역으로 저소득층이 들어오게 되어 상향 여과 과정이 계속되면 고소득층 주거지역은 점차 저소득층 주거지역으로 바뀌는 게 상향이 아니죠. 하향 여과 과정이죠. 그래서 답이 오 번이네요. 이 번 주택의 여과 과정 이론과 주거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주택의 상향, 상향 여과는 상위 소득계층이 사용하던 기존 주택이 하위 소득계층의 사용으로 전환된대요. 상위가 하위로 갔죠. 그럼 이게 상향여가 아니라 하향여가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답이 일 번인데 이렇게 나오면 나머지 사실 읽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 번 주거분리는 도시 전체뿐만 아니라 지리적으로 인접한 근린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고요. 맞고. 삼 번 주거분리는 도시 내에서 소득계층의 분화로 거주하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고소득층, 저소득층으로 나누죠. 그게 바로 주거분리입니다. 사 번 침입과 천이 현상으로 인해 주거 입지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맞고. 오 번 공가의 발생은 주택 여과 과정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 중 하나죠. 그래서 마치 이 공가가 윤활유 역할을 해서 이사를 갈 때 완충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가가 있어야지 이게 마음대로 이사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공가가 매우 중요한 구성 요소 중 하나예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삼 번 주택의 여가 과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번 주택의 여가 과정은 시간이 경과하면서 주택의 질과 그 다음에 주택에 거주하는 가구의 소득이 변화함에 따라서 발생하는 현상이죠. 맞고요. 이 번 개인은 주어진 소득이라는 제약 조건 하에 최대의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주택 서비스를 소비한대요. 자, 근데 이 문장은 경제학에서 가장 유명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 어떤 상품, 어떤 재화를 집어넣어도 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소득이라는 제약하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득하에서 최대한의 만족을 얻을 수 있게끔 뭔가 사고 소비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요 자리에 주택 서비스 말고도 다른 뭐가 들어가더라도 다 맞습니다. 이 문장은. 오케이. 삼 번 주택의 상향 여과는 낙후된 주거지역이 재개발되어 상위 계층이 유입된 경우에 나타나는 게 상향 여과죠. 맞고요. 사 번 주택의 상향 여과는 소득 증가로 인해 저가 주택의 수요가 증가했을 때 나타납니까? 아니죠. 이게 상향 여과가 아니라 요거는 하향 여과죠. 자, 그래서 답이 사 번이네요. 오 번 주택의 여가 과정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주택시장에서 주택 여과 효과가 긍정적으로 작동하면 주거의 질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 번 주거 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고소득층 주거지와 저소득층 주거지가 서로 분리되는 현상, 요게 주거 분리죠. 요 소득별로 나뉘는 현상 맞고요. 이 번 고소득층 주거지와 저소득층 주거지가 인접한대요. 그러면 이거 우리가 맨날 봤던 거 요거 지금 이렇게 고소득층 있고 저소득층 있어. 그러면 경계지역 부근의 저소득층 주택, 경계지역의 저소득층 주택은 요거는 할증 되겠네요. 그죠? 할인 된다 그래서 틀렸네. 고소득층 주택, 경계지역의 고소득층 주택은 여기서는 할인 되겠죠. 근데 할증 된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저소득층은 다른 요인이 동일한 경우 정의 외부 효과를 누리고자 추구하고자 고소득층 주거지에 가까이 거주하려 하겠죠. 맞습니다. 사 번 고소득층 주거지와 저소득층 주거지가 인접한 지역에서는 침입과 천이 현상이 활발하게 발생하죠. 맞고요. 왜냐하면 여기 할인, 할인되고 할증되니까 이런 현상이 활발하게 발생합니다. 이 경계 부분에서. 오 번 도시 전체에서뿐만 아니라 지리적으로 인접한 근린 지역에서도 발생할 수 있죠. 맞습니다. 답은 이 번이에요. 오 번 주택 여과 과정과 주거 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주택 여과 과정은 주택의 질적 변화와 가구의 이동과의 관계를 설명해 준다. 이렇게 나왔는데 사실 이 문장이 주택의 질적 변화까지는 맞는데 가구의 이동이라고만 나왔어. 근데 좀 더 확실하게 이게 맞는 문장이 되려면 여기에 소득의 변화라든 이 소득에 관련된 게 언급이 되어 있어야지 이게 좀 더 확실하게 맞는 문장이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애매하단 말이에요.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나머지 지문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이 번 상위 계층에서 사용되는 기존 주택이 하위 계층에서 사용되는 것을 이거를 하향 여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저급주택이 수선되거나 재개발이 되어 상위 계층에서 사용되는 것을 상향 여과라고 하죠. 그러니까 얘 두 개가 지금 바뀌었어요. 요 두 개가 서로 요 상향 하향을 서로 바꿔서 틀리게 만들었네요. 삼 번 공가의 발생은 주거지 이동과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윤활유 역할을 하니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사 번 주거분리는 소득과 무관하게 주거지역이 지리적으로 나뉘는 게 아니라 주거분리는 고소득층과 소-, 저소득층이 나뉘는 현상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머지 네 개가 확실하게 다 틀렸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애매하더라도 답은 일 번이 되는데, 그러면 사실 출제위원이 이 문장을 조금 더 명쾌하게 맞, 맞게 하려면 주택 여과 과정은 주택의 질적 변화와 소득의 변화로 인해 가구의 이동과의 관계를 설명해 준다. 그러니까 요, 요, 여기에 이 문장 안에 소득의 변화라는 내용이 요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출제위원은 그렇게 쓴 겁니다. 사실 명확하게 요 소득에 대한 언급을 해줬으면 더 좋았겠죠? 자, 아무튼 답은 일 번이에요. 육 번 주택의 여과 과정과 주거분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주택의 하향 여과 과정이 원활하게 작동하면 저, 저급 주택의 공급량이 감소하는 게 아니라 증가하죠. 우리 이론 강의 시간에 봤지만 요 하향 여과 과정이 원활하게 작동하면 저급 주택의 양하고 그 주택의 총량은 공급량이 무조건 증가하게 돼 있습니다. 그죠? 고급 주택은 그 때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급 주택과 주택의 총량은 공급량이 증가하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틀렸네. 그래서 답이 일 번이네요. 이 번 저급주택이 재개발되어 고소득 가구의 주택으로 사용이 전환되는 것을 상향 여과라고 한다. 맞고, 삼 번 저소득층 가구의 침입과 천이현상으로 인해 주거 입지의 변화가 야기될 수 있고요. 사 번 주택의 개량 비용이 개량, 자 그러면 요 주택의 개량 비용이 주택 가치의 상승분, 주택 가치의 상승분보다 크대요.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 고치는 것보다 그냥 놔두는 게 더 낫다는 판단을 하겠네. 그죠? 그러니까 방치돼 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향 여과 과정이 발생하기 쉽죠. 오 번 여과 과정에서 주거 분리를 주도하는 것은 고소득 가구로 정의 외부 효과를 추구하고, 정의 외부 효과는 추구하고 부의 외부 효과는 회피하려는 동기에서 비롯되죠. 맞습니다. 답은 일 번이에요. 이 주택시장에서는 상향 여과와 하향 여과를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아셔야 되고 주거분리의 정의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